괴멸시켰는데 그 세 번 괴멸시킨데 전부 다 이 한동훈이 개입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자기가 얘기했지 않습니까? 내 화장연화 똑같은 시절이 있다면 그때는 문재인 정권 초기였다.
네. 적폐청산 말씀이시죠?
예, 내 그때 어? 엄청나게 수사를 했는데 그 민주당 당신들이 나에게 박수 치지 않느냐?
예.
난 그때와 조금 더 바뀌지 않았다.
네.
이게 작년 이월에 한 얘기입니다.
네.
작년 이월 달이에요. 불과 작년 이월 달에 한 얘기예요. 아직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. 일 년 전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 두 번째, 법무부 장관 하다가 비대위원장 들어왔지 않습니까?
네.
비대위원장 들어와서 본인이 문자 그대로 사월 십일 총선 때까지 전국을 다니면서 뭘 한 거예요? 체크바퀴 찍었어요? 이 보수를 위해서 어떤 정책을 내놓았습니까? 아니면 공천을 제대로 했습니까? 비례대표 공천은 전부 다 자의적으로 한 거 아니에요? 어떻게 그런 걸 두고 보수 정당의 공천을 할 수 있는 거예요?
네.
그럼 세 번째는요?
세 번째, 이번에 비상계엄 선포행위가 윤 대통령의 어설픈 그 잘못된 판단이라고 합시다.
네.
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저도 그렇게 비판했으니까, 저도 깜짝 놀랐으니까. 그런데 그리고 나서 담화를 발표를 하니까 의원총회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?
네.
탄핵을 아니 내란을 자백했다.
네.
내 그때 정말 내가 한마디 딱 했습니다. 우리 가족들이 있는데서.
방송용으로만 해주십시오.
예, 저자가 이랬어요.
예.
네.
네, 예.
저자가 느낌을 딱 쳤습니다. 저자가.